그러니까 PD수첩 어제 있었는데요. 윤석열 죽이기의 배후로 지목된 그 놈이 이제 접니다. 우리 김웅 의원과 조성은 녹취록에 보면은 민병덕이라는 놈, 그 놈이 배후인데 이렇게 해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고발장에 보면은 민병덕발 검찰 때리기가 시작되면 황희석, 최강욱, 황희석, 최강욱이 받아쓰고 뭐 이렇게 나와서 그것도 그러려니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검찰 의견서에 보면은 저를 이 가장 위에 이렇게 수개로 뭐 그려놔서 제출을 했더라고요. 이것도 그러려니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우리 김웅 의원의 그 녹취록을 보니까 그놈이라는 명칭은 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어떻게 윤석열 죽이기에 그 엄청난 조직의 배후가 될 수 있겠습니까? 그걸 보면서 저는 좀 참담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제가 그간 민변 활동을 하면서 검찰이 자기 식구 감싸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판을 해왔던 것들이 이렇게 보복으로 들어오는가 싶어서 좀 참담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우리 국민의힘당의 김웅 의원님은 제 절친한 과 정치학과 선배입니다. 나이는 같지만 정치학과 선배인데요. 그런데 제가 여기 국회에 들어와서도 그렇게 식사하자고 여러 번 했었는데 계속 이 핑계 저 핑계 거절하더니 조금 더, 예. 거절하더니 그것이 그 배후의 그놈이어서 그랬나 싶어서 또한 씁쓸합니다.